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 처음에 은하열차는 지명수배자인 스텔라론 헌터의 부름으로 이곳에 와 스텔라론 위기를 해결하려고 했지. 하지만 은하를 오가는 사람이라면 스텔라론 헌터의 악명이 높다는 건 익히 들었을 거야. 그런데 무명객은 왜 그들의 일방적인 말을 철석같이 믿은 거지? 혹시 친분이 있는 자가 있는 건가?
나부뿐만 아니라 우주에는 스텔라론의 침식을 받은 세계가 많습니다. 열차가 전에 정차했던 야릴로 식스도 그중 하나죠.
열차 입장에서 스텔라론은 은하 궤도를 가로막고 워프 위험을 더하는 존재예요. 그러니 스텔라론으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무명객의 일이죠.
음, 스텔라론이 일으킨 문제들에 대해서는 나도 들어봤어. 열차는 각 세계를 연결하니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마땅하지. 너덜너덜해진 은하를 개척이 꿰맨다. 일리 있는 말이야. 또 보고서에는 흑심을 품은 야광의 비전 수장 단우가 절멸대군과 결탁한 후 스텔라론을 이용해 불멸의 거목을 부활시켰다고 적혀 있었어. 근데 일개 연단사 책임자인 단우가 그 정도로 비상하다고? 외적과 결탁해 스텔라론을 가져왔다는 건 그렇다 치자. 고해와 불멸의 거목은 비디아다라족의 영지인데 어떻게 경비병들을 피해간 거지?
전 단우 씨를 만난 적이 있어요. 방어에서 일어난 전쟁에서 친구를 잃은 그녀는 수렵을 증오했죠. 그래서 선주에 복수하기 위해 단정사에서 수년간 준비한 거예요.
복수도 일종의 수렵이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단우에게 비디아다라가 지키는 인형경에 스텔라론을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아니야.
이건 단우 씨가 직접 답해야 할 문제인 것 같군요.
아쉽게도 단우는 이미 목숨을 잃고 유골조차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지. 추궁할 수 있는 단서가 하나 줄어든 셈이야. 보고서에는 음모의 주모자가 절멸대군 펜틸리아라고 적혀 있었어. 너희와 함께 다닐 때 그녀는 천박사의 어떤 사절 신분으로 나타났다가 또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 자유롭게 드나들던 주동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건 참 쉬운 일이야.
저희는 나부의 부태복과 함께 움직였어요. 그녀 역시 펜틸리아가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걸 봤죠. 설마 같은 편까지 의심하실 건 아니죠?
태복 부여는 나부의 중신이니 그 증언도 믿을만하지. 하지만 아무리 직접 봤다 한들 속았을 가능성도 있어. 자유롭게 드나들던 주동자가 돌연 사라졌으니 의심이 생기는 게 당연해.